자, 십이 번. 이천팔 년도 국가직 칠 급 문제입니다. 자, 일 번은 that에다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이것은 that을 물어보는 문장이었고, 자, that의 성격 특별용법을 알아야 되고요. 이 번은 every each가 보이죠?
네.
자, 단수 취급이라겠죠? 자, 삼 번은 seen이란 게 보여. seen이 보이는데 지각동사가 보이는데 지금 뭐가 됐다? 수동태가 됐지? 어, 그래서 지각동사의 수동태형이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되고요. 사 번 문장은 be busy in ing 문장이었어요. 근데 우리가 to부정사가 나왔죠? 음, 자, 설명 들어갑니다. that은 우리가 사물이 그 목적격인데 선행사가 사물인 경우는 which나 that을 다 쓸 수가 있는데 that만 쓰는 경우가 있다. 언제 that만 쓰냐? 선행사가 사물하고 동물하고 같이 섞여 있을 때. 알겠죠? 이럴 때 that만 쓴다. 그리고 자, the only, the very, 최상급, 서수, all, every, some, any, no, little 이런 게 선행사로 나왔다. 그러면 뭐만 쓴다? that만 쓴다겠고요. 자, 우리 시험 문장에 나온 것은 이렇게 의문사가 선행사다. 됐어요? 의문사가 선행사일 때는 뭐만 나온다? that만 나온다. 자, 그러면 선생님 또 하나 잡았죠? 강의. 맞죠? 칠 급 시험 잡아놓은 거예요. 음. 자, 이 번 문장. every나 each를 보면 무조건 무슨 취급이다? 단수 취급이라겠죠? 됐어요? 근데 단 애기 복수야. every 기수 복수 명사가 하나 있었어요. 됐어요? 음. 자, 근데 every의 품사는 형용사만 있고 each는 대명사하고 형용사 다 있다 라는 것까지 정리해 놓으시고, 지각동사의 수동태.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인데 이게 수동태로 전환이 되면 여기 사라져 있던 to가 다시 없던 놈이 다시 사라져 나온다겠죠. 자, 우리가 to부정사가 사라져 있다 해서 무슨 부정사라고 한다? 원형 부정사라고 했지. 이해됐지? 그래서 이 문장이 지금 be동사 플러스 seen이 된 거야. 수동태가 돼서. 그죠? 그럼 뒤에 뭐가 따라온다? to부정사가 따라오는 문장이 지금 하나가 나왔고요. 자, 동명사의 관용적인 표현에서 자, be busy in ing라겠죠. 자, be busy ing인데 왜 ing냐? 여기가 뭐가 생략됐다? 전치사 in이 생략되어 있는 문장이었다. 됐죠? 음. 자, 이런 형태였으면 일 번 문장이니까 자, who부터 that부터 어디까지요? rich까지. 부자인 사람. 자, 부자인 누가 그렇게 인색하겠는가? 인색한 것을 하겠냐? 인색하게 하겠냐? 라는 문장이죠? 됐어요? 그래서 어디서부터? that부터 reach까지 묶어놓으니까 주격관계대명사죠. 선행사가 의문사이기 때문에 that을 썼다. 두 번째 문장. 자, every person. 자, every person. every 다음에 단수명사, 단수동사 취급이라 했죠. 자, is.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자, 이게 뭐가 됐어 지금? 탐은 보인다. 어떻게? 자, 그들에 의해서 방 밖으로 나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라는 문장이죠. 지각동사의 매동식 그 수동태 전환이 된 거지. 됐어요? 다음 문장. My husband has been busy working out his project. Be busy in ing. 뭐뭐 하면서 바쁘다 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자, to가 아니고 in ing가 돼야 되겠죠? 음, 오케이. 여기까지 정리하세요.